이신건의 책 읽기 유대교 13번째입니다. 제1부 여전히 현존하는 과거 3장 역사 3. 포로기 이후 유대교의 신정 패러다임입니다. 유대교의 패러다임 전환을 보여주는 도표인데요. 오늘은 세 번째 빨간 글씨로 쓰여있는 포로기 이후 유대교의 신정 패러다임 안에서 여전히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포로기 이후의 공고화, 성전과 율법. 고레스 2세는 공의로운 사람으로 목자로 메시아로 환영을 받았다. 아케메니아의 페르시아 종족 출신인 그는 위대한 왕이라고 불렸고 고대 세계 전체에게 이상적인 통치자의 표본이 되었다. 메대의 주도권을 무너뜨리고 메디아와 리디아를 정복한 후에 그는 기원전 539년에 승리의 깃발 아래 바빌론으로 들어갔고 그리하여 200년 동안 지속된 페르시아 제국을 건설했다. 고레스는 지금까지도 많은 이란 사람들에게 조국의 아버지로 여겨지고 있다. <clears throat> 아들 캄비세스 지휘 아래 그때까지 역사상 가장 넓은 땅을 점령한 페르시아 제국은 인도에서 소아시아의 이오니아 해안까지 그리고 첫 번째 나일 폭포에 이르기까지 뻗어나갔다. 고레스의 두 번째 계승자이자 천재적인 조직가였던 다리우스 대제 지휘 아래 왕국은 통일된 징세 조직과 화폐를 가진 20개 지방으로 분할되었다. 서쪽 소아시아에는 페르세폴리스와 수사 같은 도시가 건설되었고 수사에서 사데에 이르기까지 유명한 왕의 도로가 건설되었다. 트라키아와 마케도니아도 왕국에 편입되었다. 그러면 페르시아 사람에게 군사적인 의미가 결코 작지 않았던 이스라엘은 어떻게 되었는가?
고레스 군대의 진입은 작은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기회였다. 아수르와 바빌론의 통치 체계가 점령한 영토에 대한 군사적 폭력, 즉 약탈, 파괴, 점령, 추방, 세금 부과와 행정적 통합에 의존했다면 고레스와 나중에 아케메니아 사람의 통치 체계는 완전히 놀라운 관용에 의존했다. 그들은 적을 보살폈고 다양한 지역의 문화적, 종교적 특징을 장려했다. 민족주의 대신에 이제는 보편주의가 추진되었다. 이러한 정치적 관용 전략은 이상주의나 현대적인 상대주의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는 엄격하고 무자비하게 다스리던 페르시아 통치자의 분명한 정치적, 경제적 계산에서 도출된 결과였을 것이다. 그것은 관용을 통해 다양한 하부 집단을 정치적으로 안정시키고 노동의 동기를 부여하려는 계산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것은 그 당시나 오늘날의 관점에서도 최고의 역사적 업적이었다. 그러한 정책의 맥락 안에서 이제 고레스는 자신의 통치 첫 해 538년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하나의 조서를 반포한다. 그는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과 느부갓네살이 몰수한 성전의 거룩한 기물들을 가져가는 것을 허락했다. 포로의 귀환도 동시에 허락되었는지는 학자들 간의 논쟁이 되고 있다. 그렇지만 만약 고레스가 귀향을 허락하지 않았다면 그는 메시아로 칭송되지 않았을 것이다. 고레스의 조서가 반포된 지 12년이 되어서 비로소 중심도시 사마리아와 그곳 관리의 저항을 무릅쓰고 기원전 520년에 두 번째 성전의 건축이 시작되었다. 이것은 유다 페르시아의 총독 스룹바벨의 지휘 아래 물론 예언자 학개와 스가랴의 열렬한 권면을 받아 이루어졌다. 이것은 유대교의 메시아주의 역사에서 처음으로 시대의 한 인물을 메시아로 선포한 사건이었다. 예언자 스가랴는 이 첫 번째 메시아적 인물에 두 번째 인물을 덧붙였는데 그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였다. 이처럼 초기 포로기 이후 시대에는 분명히 완전히 새로운 시대, 곧 메시아의 통치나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희망하는 매우 팽팽한 종말론적 기대가 지배적이었다.
그러나 종말론적 분위기는 금방 사그라졌다. 왜냐하면 기원전 515년에 소아시아 국가 그리스의 멸망 때문에 그리스 도시 국가에 맞서 비극적인 전쟁에 돌입해야 했던 페르시아 대왕 다리우스의 통치 아래 두 번째 성전이 장엄하게 봉헌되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생각하던 솔로몬 성전에 비해 이 건물의 규모는 오히려 소박했다. 이 성전 안에는 언약궤는 없었지만 7개의 팔을 가진 촛대가 있었다. 히브리어로 메노라라고 불리는 이 촛대는 이제 유대인 종교 예술의 가장 중요한 이미지 중에 하나가 되었고 나중에는 다시 세워진 이스라엘 국가의 상징이 되었다. 두 번째 성전 건축과 함께 성전과 함께 이제는 복구된 제도들이 빠르게 비중을 획득할 수 있는 조건이 마련되었다. 특히 사제 신정 국가의 노선이 관철되었고 오래된 전통이 많이 되살아났다. 왕국이 무너진 이후에 이제 성전은 왕의 소유와 국가의 성전이 아니라 백성의 재정 지원으로 건설된 백성의 성전이 되었다. 그렇지만 그와 동시에 분명해진 점은 바로 그로 인해 사제 직분이 새로운 비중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이다. 백성의 꼭대기에 서 있는 사람은 이제는 제사장보다는 더 높은 왕이 아니라 스스로 야훼의 대변자를 자처하는 대제사장이다. 대제사장의 중요성은 그 후에 점점 더 높아졌다. 그렇지만 예루살렘과 유대의 정치적 종교적 상황은 오랫동안 긴장관계에 놓여 있었다. 고향으로 돌아온 지 겨우 70여 년 만에 곧 기원전 465년에 이름을 알 수 없는 어떤 예언자는 말라기라는 이름으로 외형적 예배와 탐욕스러운 사제들, 불충실한 백성들, 이방인의 결혼을 다시 비판했다. 유대교 전통은 이 말라기를 마지막 예언자로 여긴다. 느헤미야는 수사에서 대왕의 술관원이 되었다. 기원전 445년에 아닥사스다 1세에 의해 임명된 유다 땅 총독으로서 황폐한 예루살렘에 갔을 때 그가 무엇을 하려고 했는가? 아무런 사신도 없이 그는 무엇보다 도시의 외적인 안정과 내적인 재조직을 위해 애썼다.
에스라는 무엇을 하기를 원했는가? 바빌론으로 끌려간 사독 가문의 사제였던 그는 오래된 견해에 따르면 바로 아닥사스다 1세가 통치할 때 이미 기원전 458년 또는 기원전 398년에 비로소 귀향하는 사람들의 새로운 행렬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갔다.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로서 그도 종교적 제의적 개혁에 관심을 기울이려고 했는데 질서를 유지하려던 페르시아 사람들에게 이것은 정치적으로 관심을 끄는 일이었다. 그는 미친 듯이 그리고 무자비하게 이방인과의 결혼을 막는 조치를 취했고 엄숙한 모임에서 백성이 언약의 갱신을 통해 엄수해야 할 율법을 선포했다. 이 모든 것은 이미 역사가 어디를 향해 돌진했는지를 보여준다. 역사는 이미 포로기에 신명기 정신의 기초가 되었던 율법 집중을 향해 흘러갔다. 그것은 율법 준수를 통해 은총을 획득하려는 것이었다. 레위기에 포함되었던 율법서, 곧 성결법전은 이미 그 당시에 결정적인 형태를 취하게 되었다. 여기에는 종교적 윤리적 교훈 외에도 특히 제의적 조항이 들어있다. 그것은 동물 살해, 동물의 살을 먹는 것, 성적인 교제와 범죄, 성전과 사제와 제물과 세금과 축제의 거룩함, 안식일과 희년 등을 말한다. 그 모든 것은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의 생활을 갱신하기 위한 대헌장 마그나 카르타였다. 물론 그것은 유대인 주석가 게오르크 포르가 올바로 말했듯이 예언자들이 말한 대로 영적으로 새롭게 세우려는 것이 아니라 조직과 율법을 통해 이스라엘의 백성의 생활을 갱신하려는 것이었다. 조금 뛰어넘습니다. 특히 자주 모세와 비교되는 에스라는 제의적 율법적 특징을 띠는 초기 유대교의 설립자로 여겨진다. 포로기 이후에는 새로운 종교가 도입되지 않았다. 나는 이스라엘 종교의 새롭고 획기적인 패러다임이 출현했다고 말하고 싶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도 계속 이어집니다. 이 책은 엄청나게 방대한 책이어서 앞으로 얼마나 더 오래 소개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 아주 내용이 풍부하고요. 아주 아름답고 놀라운 기술과 풍부한 역사적 자료, 귀한 종교적 교훈이 담겨있는 멋진 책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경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신건이었습니다.